최근 이마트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유통 일 위 자리를 쿠팡에 넘겨줬기 때문인데요. 쿠팡이 유통업계의 일 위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은 다른 곳에서는 찾기 어려운 쿠팡만의 꿀템들 덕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살림연구소 오클에서는 이마트 회장님도 격노하게 만든 쿠팡 꿀템 열 가지를 조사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꿀템들은 아래 쇼핑 탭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품절되기 전에 꼭 구매해보세요. 그러면 살림이 분들의 구독, 좋아요와 함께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핸드폰, 스마트워치, 블루투스, 이어폰까지 편리하기는 하지만 충전하는 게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닌데요. 충전할 기기가 많아지다 보니 이제는 콘센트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번거로운 충전도 간편하게 끝낼 수 있습니다. 핸드폰부터 스마트워치, 이어폰까지 한 번에 충전이 가능한 무선 충전 스탠드인데요. 보통 저렴한 무선 충전 스탠드는 충전 범위가 좁아서 눕히거나 조금만 삐뚤게 두어도 충전이 안 되는데요. 이 제품은 핸드폰을 어떤 방향으로 두어도 충전이 가능할 정도로 넓은 무선 충전 범위를 자랑합니다. 뿐만 아니라 거치대의 자석과 non-slip 패드까지 작은 디테일을 꼼꼼히 챙긴 제품이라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이 시작되면 아래에 있는 파란색 엘이디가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충전 여부도 쉽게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다만 스마트워치 충전은 애플워치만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곰팡이와 물때로 금방 더러워지는 화장실, 이제 이 제품으로 청소해보세요. 아스토니쉬 Bathroom Bubble Cleaner는 만능 욕실 클리너로 유명한 제품이에요. 강력한 세정력뿐만 아니라 사용 방법도 정말 간단해서 맘카페에서 오랫동안 언급되었던 제품이죠. 수전, 변기, 샤워실 바닥에 있는 물때와 곰팡이에 한 번만 뿌리고 딱 오 분만 기다렸다가 물로 헹궈주시면 간단하게 청소 완료! 거품형 분사가 가능한 제품이라 뿌린 뒤에 따로 문지를 필요가 없어서 정말 쉽게 화장실 청소가 가능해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청소솔을 사용해서 청소하고 나머지 기간 동안은 버블 클리너를 뿌린 뒤 물로만 헹궈서 화장실을 깨끗하게 관리해요. 이렇게만 해도 화장실이 일 년 내내 깔끔하게 유지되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수돗물, 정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까요? 수돗물 자체는 정수되어 안심할 수 있지만 수도관을 통해 녹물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이 샤워기를 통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세균과 녹물, 앞으로는 이 제품으로 막아보세요. 코멧 파워 수압 필터는 sediment 필터, 볼 필터, 칼슘볼 필터까지 삼 중 필터 여과 구조로 되어 있어 아무리 작은 오염물이라도 깔끔하게 여과해줍니다. 그리고 기존 샤워 필터 제품들과 다르게 무게가 굉장히 가벼운 점도 마음에 들었는데요. 거기에 물이 나오는 구멍이 다른 샤워기 헤드보다 작아서 수압이 높아지는 효과도 있었습니다. 교체형 sediment 필터도 두 개 더 포함되어 있어 반년 동안은 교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좋았네요. 항상 습기를 머금고 있는 수세미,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들이 가득합니다. 이제부터는 스카트 일회용 수세미로 세균으로부터 우리 가족을 지켜보세요.
기존의 일회용 수세미들은 원가 절감을 위해 한 겹으로 얇게 만들어서 거품이 잘 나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스카트 일회용 수세미는 두 겹 도트 엠보싱 원단으로 도톰해서 거품을 보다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일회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 설거지할 때뿐만 아니라 싱크대나 화장실, 가스레인지 청소할 때도 요긴하게 쓰고 있네요. 해외여행 중 bedbug 때문에 여행을 망친 후기들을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이 제품과 함께 마음 편히 여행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이처 커넥트 나노킬 해충 퇴치제는 모기, bedbug 등 온갖 해충들에게 효과적인 만능 벌레 퇴치제입니다. 수성 원료로 만들어졌다 보니 냄새도 나지 않고 옷이나 침구에 튀어도 얼룩이 생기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프레이형 제품으로 실내, 실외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하며 항공보안 삼백육십오 회도 등록된 제품이라 위탁 수화물이나 기내에 소지하여 탑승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해외여행 갈 때 벌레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꼭 챙겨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다들 흰 빨래와 검은 계열 빨래를 나눠서 세탁하시죠. 그런데 무심코 혼합 빨래를 하다가 흰 옷이 이염돼서 입지 못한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고 빨래를 나눠서 하자니 자주 빨래를 해야 해서 귀찮기도 하죠. 이럴 때는 블루선 이염방지 시트를 사용해보세요. 블루선 이염방지 시트는 가격이 팔천육십 원이에요. 한 박스에 백이십 매가 들어있고 한 개당 육십칠 원밖에 안 되는 놀라운 가성비 아이템이죠. 세탁할 때 한두 장만 넣어주시면 물속에 떠다니는 염료와 유해먼지를 흡착해줘서 세탁물의 색상이 선명해지고 이염 없이 깨끗하게 세탁할 수 있어요. 빨래를 하고 나면 옷에 붙어있는 먼지도 한 번씩 떼본 적 있으실 텐데요. 앞으로는 그러실 일 전혀 없습니다. 이 제품은 이염 방지뿐만 아니라 옷에 붙은 먼지까지 흡수해주니 정말 편리해요. 그리고 다 쓰고 버리지 마세요. 이염 방지 시트로 세탁기 주변 먼지까지 제거할 수 있어서 끝까지 뽕을 뽑을 수 있습니다. 사용하던 이불을 정리하면 부피가 너무 커서 수납 박스에 넣었을 때 한 개를 다 차지하잖아요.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가족이 사는 집이라면 이불을 보관할 곳이 정말 마땅치 않습니다. 이럴 때는 맨손 압축팩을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청소기 없이도 맨손으로 꾹 눌러주기만 하면 내부에 가득 찬 공기가 밸브를 통해 빠져나가면서 얇은 두께로 보관이 가능해요. 부피를 얼마나 줄였는지 볼까요? 이불을 넣었던 수납 박스에 다른 옷들도 함께 보관할 수 있게 되었네요. 압축된 이불은 지퍼를 열면 간단히 해제할 수 있고 여러 번 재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불 외에도 다른 겨울옷에도 사용이 가능해서 한 번 사두면 몇 년은 알차게 쓸 수 있습니다. 혹시 사무실에서 혹은 여행 갈 때 칫솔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설마 비닐에 대충 둘둘 감아서 가져가시는 건 아니겠죠? 이제부터는 오와 휴대용 칫솔 살균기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칫솔 살균기는 유선과 무선 두 가지 모드로 사용이 가능해요. 무선 모드는 간단하게 살균과 바람 건조 기능을 오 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고, 유선 모드는 살균, 건조, 고온 히팅까지 총 한 시간 정도 칫솔모를 관리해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유선 모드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또한 한 번 충전하면 약 스물다섯 번 정도 사용할 수 있고 크기도 작아서 휴대하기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자석이 하나 들어있는데 이건 화장실 벽면에 붙이는 용도더라고요. 휴대용으로도 그리고 집에서 가정용으로도 쓸 수 있는 오와 휴대용 칫솔 살균기였습니다. 조금만 관리 안 해도 쌓이는 먼지, 설거지를 하고 난 뒤 생기는 싱크대 물기, 이 모든 걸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 있어요. 바로 멀티클린 다용도 스펀지인데요. 이 제품은 한 손으로 잡기 편한 크기에 말랑말랑한 촉감을 가진 스펀지예요. 촘촘한 홈이 있어서 먼지를 잘 흡착시켜주는데요. 물티슈로 먼지를 닦으면 잘 안 닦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먼지가 있는 곳 어디든 한 번만 쓸어주면 깔끔하게 청소가 됩니다. 특히 외부 먼지가 많이 쌓이는 창틀 청소에 사용하기 정말 좋은데요. 창문에 붙은 먼지를 홈 부분으로 쓱 닦기만 하면 먼지가 깨끗이 제거돼요. 좁은 틈새에 안 들어가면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고민 즉시 해결! 이 제품은 스펀지라서 변형이 자유로워 좁은 틈새도 청소하기 편리해요. 그리고 닦은 먼지는 물로 한 번만 헹구면 세척이 되니까 관리하기도 쉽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설거지 후 남는 물자국도 이 스펀지로 닦아주면 금세 흡수되어 없어지고 흘린 음료나 소스도 이걸로 닦아주세요. 저는 총 두 개를 사서 하나는 먼지 제거용, 하나는 물기 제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 다용도 수납함입니다. 수납함이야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제품은 다른 수납함들과는 다른 두 가지 킬링 포인트가 있습니다. 먼저 이 제품은 슬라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에 맞춰서 얼마든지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칸막이도 얼마든지 조절 가능해서 원하는 방식으로 수납함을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길이 조절부터 칸 구분까지 필요한 형태로 조절이 가능하다 보니 욕실, 서재, 주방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언제 어디서든 함께할 수 있는 아이템인 거죠. 이런데 심지어 가격도 삼천 원이라니 역시 쿠팡의 실수라고 불릴만 하네요. 오늘은 유통 일 위 쿠팡을 있게 한 쿠팡 추천템 탑 텐을 준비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준비한 살림 팁과 살림 꿀템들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